어, 이거 뭐야? 원베일리 스퀘어 앞에 어우, 조경물이 어마어마하게 큰 게 다 있어. 그냥 패싱하는 길입니다, 이게. 이쪽은 그냥 들어가고 싶지 않을 것 같아. 조경 이런 게 이렇게 두두두 가운데 있는데 이게 중정에 사람들이 들어가겠냐고. 그냥 요걸 피해서 왔다 갔다 하라는 건데 이쪽으로는 안 갈 것 같아. 그냥 이쪽으로 해서 집으로 가지. 터미널로 가면 되니까. 뭐 원래 그런 거예요. 패싱 상가. 원베일리 스퀘어는 패싱 상가. 타고난 땅 모양이 그렇습니다. 부동산은 입지. 부동산은 입지예요. 입지가 패싱 입지예요. 이게 패싱. 게다가 구조가 패싱 구조. 어쩔 수 없습니다. 원베일리 패싱 스퀘어. 패싱이 빠졌네. 원베일리 패싱 스퀘어. 그냥 싹 스쳐 지나가서 집으로 가면 됩니다. 입지가 어쩔 수 없어요.